아야, 솔직히 골든걸은 봐주자. 일어나, 일어나. 아이, 골든 거 어쩔 수 없다. 아이, 골든거 봐줘야지.
여기에서 배경음악을 없애보겠습니다.
아야, 솔직히 골든걸은 봐주자.
지금 들리시나요? 그 뭐야? 아이 아저씨, 골든건은 봐주자 한 다음에 중간에 그 작은 소리로 분명히 들리거든요. 찍었어? 찍었어. 한번 들어보세요.
아야, 솔직히 골든걸은 봐주자.
찍었어? 들리시죠? 이거는 촬영하는 사람이 골든건은 봐주 이런 얘기를 하고, 아 골든건 봐줘야지 하는데 그 찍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최소 한 명이 더 있고요. 있다는 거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좀 신경질적이에요.
아이, 골든 거 어쩔 수 없다. 아이, 골든 거 봐줘야지.
다음은
여기서 들어보면은 여기 아 골든건 봐줘야지 하면서 이런 얘기하면서 작은 소리로 숨소리 들리거든요. 이런 소리. 이거는 아파가지고 숨 몰아쉬는 소리예요. 거의 그런 소리도 들리거든요. 그거는 이게 촬영한 게 정민이가 아니고 아저씨라고 하는 거 보면은 아저씨라 그러잖아요. 아이 아저씨 골든건은 봐줘야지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아저씨라 그러는 거는 친구한테 이름, 그러니까 정민이 친구 A씨 이름을 부르면서 그랬겠죠. A씨한테, A군한테 누구누구야 그거는 봐줘야지. 골든건 누구누구야 골든건은 봐줘야지. 친구한테 이름 부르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지. 아, 아저씨, 아이 아저씨 이러진 않잖아요. 분명히 이거는 정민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촬영한 것 같거든요. 남자 목소리라 이게 누구 목소리인지 얼핏 술 취한 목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목소리만 가지고 이게 정민이다 아니다 판단하기 어려운데, 분명히 이거는 아이 아저씨라고 하는 거 호칭은 친구한테 아저씨라고는 안 하거든요. 어린 학생이, 어린 애, 중학생 정도? 그런 애가 촬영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이거든요. 들어볼게요.
아야, 솔직히 골든걸은 봐주장
찍어서 여기서 들렸죠? 예? 아이 아저씨라고 하는 거 확실하게 들리고, 그리고 일어나 일어나 할 때 소리 들어보세요. 여기서 숨 쉬는 소리 들리거든요. 헉헉거리는.
일어나 일어나.
야, 아유, 이러고 들리시죠?
아니, 골든 어쩔 수 없어.
이거 보세요.
아니, 골든 어쩔 수 없어.
아유, 이렇게 아파가지고 이렇게 소리 내는 게 있어요.
아니, 골든걸 봐줘야지.
이상.
아우, 골든건 봐줘야지. 이거 말 안 해도 다른 사람 같아요. 예? 한 명이 더 있어요. 아유, 골든건 봐줘야지. 이것도 촬영한 애가 아니라 다른 사람 목소리예요. 한 명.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 지금 숨 몰아쉬는 애, 쓰러져 있는 애 같은, 제가 제 추측으로는 그게 손정민일 것 같거든요. 제일 그 사진에서 누워있던 거 있잖아요. 기척도 없이 2시 18분경에 찍힌 사진을 보면 가장 이렇게 쓰러져 있을 확률이 높은 게 손정민이에요. 숨소리 내는 게 손정민 소리 같고, 아이, 봐줘야지 하는 애는 또 다른 한 명이 또 있는 거예요, 이거. 최소 지금 친구 A군하고 찍었어? 하는 애 하고, 아야, 골든거는 봐줘야지 이렇게 하는 애는 조금 말투도 그렇고 좀 다르거든요.
그럼 친구 A 찍었어 하는 애, 아예 야 골든건은 봐줘야지 해서 3명이 있는 거예요. 3명. 그리고 정민이 엎어져 있고, 그 다음 촬영자, 잠깐만, 촬영자 찍었어, 친구 A, 그 다음에 아유 골든건은 봐줘야지 이런 애 한 명 더, 그러니까 4명, 4명이 있죠. 그 정민군까지 해서 5명이 있는 거예요. 아 맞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촬영하는 애, 중학생 정도 되는 애, 그 다음에 친구 A 찍었어? 이렇게 말하는 애 한 명, 그 다음에 숨소리 헉헉거리는 애 손정민 같고요. 그 다음에 아유 골든건은 봐줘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애 해서 5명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제 생각에 아유 봐줘야지 이게 아니면 이게 뭐 그 찍었어 했던 애면은 4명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아유 봐줘야지 이렇게 말하는 애까지 한 명이 더 있는 거면 5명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5명이 있을 확률이 제 생각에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게, 이게 골든건이라고 하는 거 얘기하는 거는 정민이가 그 아버님이 얘기했듯이 롤을 좋아했다 그러잖아요. 정렐리아 뭐 그렇게 손정민이가 정렐리아에서 이렐리아 캐릭을 좋아했던 것 같거든요. 골든건이라고 하면은 골드 랭킹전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랭킹전 했는데 하다가 뭐 실패해가지고 이렇게 롤 멤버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한 것 같거든요. 가장 유력하게. 음성은 이거는 정밀 분석을 맡겨보시면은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누가 들어도 지금 제가 일반인인데 찍었어? 이런 거 하는 거 중간중간 이 대화 중에 오고 가는 소리 중에 찍었어? 이렇게 말 들리는 거는 확실하게 또 다른 누군가 또 있는 건 100% 확실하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숨소리 헉헉거리는 이 사람이 있고, 헉헉거리는 게 손정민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촬영하는 아저씨라고 하는 애는 중학생 정도 된 애 같아요. 그러니까 어? 목소리는 요즘에 중고등학생 애들 목소리 변주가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구분은 어렵겠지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거 전문가들 분들한테 음성 측정하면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밀 분석해보고 하면은 나올 것 같아요. 이거 확인을 꼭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은 들어보세요.
아니, 보이는 게 어쩔 수 없죠.